여러분, 그 마음이 통하면 모든 것이 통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셀 공동체, 셀 나눔을 우리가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말을 제가 참 많이 들었어요. 코 밑이 열려야 마음 문이 열린다. 코 밑이 뭡니까, 여러분? 어딥니까? 입이 열려야. 그러니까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차 한 잔도 마시는 그냥 그런 시간이 있어야 마음도 열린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거는 먹는 게 목적이라 그렇습니까? 마음이 열리는 게 목적이라 그렇습니까? 마음이 열리는 게 목적이잖아요. 이게 참 마음이 이렇게 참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에 의사소통을 합니다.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에 말이나 글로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말이나 글로 하는 거는 불과 20%, 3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의사소통이 말이나 글로도 물론 중요하지만 뭐 중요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죠. 하지만 여러분 해외에 한번 가보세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하고 어떻게 합니까? 손짓, 발짓 다 해가면서 어쨌든 의사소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대화를 할 때 꼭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눈, 때로는 얼굴 표정, 때로는 손짓, 몸짓으로 의사소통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여러분 그만큼 이제 그렇게 될 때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요, 한 20%, 30%는 말이나 글로 하는데 적게는 한 60 몇 프로에서 많게는 93%까지 다른 걸로 의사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눈이라는 거예요. 눈, 눈, 눈. 그래서 여러분 같은 말이라도 눈빛을 어떻게 하느냐, 상대방을 어떻게 눈으로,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 가족들 중에 특히 이제 예를 들어 부부가 있을 때 아내가 남편한테 눈을 갑자기 딱 이러면 <laughs> 눈을 갑자기 이러면, 자, 이거는 뭔가가 심상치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말 한마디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하면은 그냥 딱 이 눈으로 모든 걸 다 얘기하는 거예요. 자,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자녀들을 향해서도 그렇고 어떤 인간관계든지요. 자, 그러니까 이 눈이 중요한데, 제가 눈과 관련된 단어를 쭉 한번 조사해 봤어요. 과연 어떤 단어들이, 표현들이 있을까? 그래서 한번 찾아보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눈과 관련해서 눈, 눈, 눈. 자, 눈빛 아시죠? 눈빛, 눈치, 뭐 눈치 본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눈짓, 눈썰미, 눈인사, 눈길을 준다, 눈길, 눈매, 눈인상, 눈동자, 눈싸움, 눈여겨보다, 눈대중, 눈살핌. 여러분 벌써 생각에 아, 이렇게나 많네? 이렇게 생각 더 있어요, 여러분. 자, 눈살핌, 눈요기, 눈웃음, 눈속임, 눈가림, 눈짐작. 그러니까 이게 눈으로 연관되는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자, 오늘 사도 바울이요, 에베소 교인들에게 당부와 권면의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한 가지 당부를 하고 있는 게 뭐냐 봤더니요, 마음의 눈을 밝혀라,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마음의 눈 좀 밝혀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신앙생활 잘한다고 생각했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고 좋은 소문이 있다고 생각했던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라, 이 얘기는 뭐냐면 또 한편으로 말하면 여러분 마음의 눈이 뭔가는 어떤 것 때문에는 열려지지 않았고 어두워져 있고 힘들어하고 있고 답답해하고 있고, 여러분 눈이 안 보이면 답답하잖아요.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눈을 밝혀달라는 얘기는 뜨게 해달라, 열어달라 이런 거거든요. 과연 무엇이 막혀있고 무엇이 답답했기에 오늘 마음의 눈을 밝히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여러분 마음의 눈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마음의 눈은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겁니까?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마음의 눈은 손으로 만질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의 눈을 밝히라는 얘기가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가? 그렇다면 마음의 눈은 누가 열어주시는가? 마음의 눈은 어떻게 열 수 있는가? 마음의 눈이 밝혀지게 된다면, 마음의 눈이 열려지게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은 무엇일까? 여러분 닫혀 있다면 오늘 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에베소 교인들만이 아니고 바로 우리들에게도 마음의 눈 좀 밝혀라, 마음의 눈 좀 열어라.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배드리러 나왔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뭔가는 모르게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상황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의 눈이 어두움 가운데 있거나 답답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오늘 그 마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았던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어떤 그 답답함과 어떤 것이 있었는가 이제 보니까는요, 여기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마음의 눈이 뭐냐, 이것은 영적인 눈이에요. 영적인 눈.
자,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인들을 답답하게 만들고 힘겹게 만들었던 주변의 상황과 환경은 무엇이었을까? 먼저 에베소 도시에 대해서 잠깐 제가 배경적으로 배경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에베소 도시는 그 당시에 항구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그 유럽에 보면 큰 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중해, 에게해, 흑해가 있는데요. 이 바다를 중심으로 해서 도시들이 성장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예요. 근데 에베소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많은 부를 축적하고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던 도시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느냐? 그 당시에 여러분 그 헬라 문화로 말미암아 헬라 우상들이, 그리스 우상들이 많이 세워졌던 도시가 뭐 다른 아테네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에베소도 마찬가지예요. 에베소가 지금의 터키 지역, 튀르키예 지역의 셀주크라고도 이야기하고 셀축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그 도시의 전에 에베소의 흔적이 있었던 도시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 터키, 튀르키예 지역으로 성지순례를 가는 코스에 보면 항상 그 빠짐없이 가는 곳이 에베소 지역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어떤 곳이 있었는가 하면 그리스 우상들이 세워져 있는데 그 중에 주신으로 섬겼던 것이 뭐냐면 그 에베소 사람들이요, 아데미 여신이에요. 아데미. 성경에 아데미라고 나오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아르테미스 신이에요. 아르테미스. 그리스식으로는 아르테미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로마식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이아나 여신, 다이아나. 자, 그러니까 그 도시에 보면은 그 신전의 흔적들을 살펴볼 때에 길이가 축구장 1.5배, 축구장 길이 1.5배, 길이, 성전의 그 신전의 길이가 폭이 한 65m 정도. 이게 엄청난, 그 당시로 볼 때는 엄청난 신전의 크기고, 그 당시에 아데미 그 여신의 신상을 세워놨는데요, 무려 130m 높이의 신상을 세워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너무나도 이거는 뭐 개탄할 일이죠, 어떻게 보면요. 이게 사도 바울 입장에서 볼 때는 여러분 그 우상을 그렇게 섬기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눈마저도 어두워질 수도 있는 거예요. 환경과 상황을 볼 때 답답해 오는 거죠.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전에서 무엇을 행하는가 하면 그 여신을 기쁘게 해야만 풍요를 누린다라고 사람들은 잘못 생각했기 때문에 그 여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 신전에서 여사제들과 남자들이 여러분 온갖 행음을 다 저질렀던, 그러니까 그런 신전들이 그런 일들을 했던 곳이에요. 그 당시에 신전들이.
그러니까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여러분 아데미 여신의 신상을 본따 가지고 집에다가 다들 섬기려고 말해요. 요만하게 크게 작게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그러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도 그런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주변을 돌아볼 때에 답답해오고 힘겨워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에베소 사람들, 에베소 성도들이 볼 때에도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변을 딱 돌아보면 여러분 마음의 눈이 닫힐 만한 상황과 환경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의 눈이 닫혔다고 하는 것은 어두웠다는 것이고 답답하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외부적인 환경과 상황 때문에 마음이 답답할 때도 있지만 마음의 눈이 열리지 않는 원인이 내 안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우상, 내 안에 있는 죄악, 내 안에 있는 어두움, 내 안에 있는 상처, 내 안에 있는 슬픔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마음의 눈이 아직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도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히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눈을 밝히라는 것이고요. 자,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제가 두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는데, 이것은 뭐냐면 어떤 상황과 환경이든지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여러분 마음의 눈이 밝혀져야 된다는 것은 두 가지. 하나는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를 따라 합시다. 믿음의 관점으로. 그렇죠. 믿음의 시각, 믿음의 관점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이든지 여러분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은혜의 관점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관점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의 관점으로, 은혜의 시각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눈을 밝힐 때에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예요. 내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의 모습을 바라보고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만 손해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음의 눈부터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답답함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눈을 밝혀서 뭘 알게 하시려고 하시느냐? 여러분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먼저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 합시다. 마음의 눈이 열려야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번 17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세요. 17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자, 하나님을 어떻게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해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 하느냐.
이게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아는가? 하나님의 여러 가지를 다 알아야 되겠지만 말씀을 통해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이 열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 뭘 알아야 되느냐? 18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니까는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랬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구원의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해야 되고 하나님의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눈이 뜨여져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먼저 어떤 일을 하셨느냐? 나를 부르시는 일을 하셨다. 나를 구원하시는 일을 하셨다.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은 절망 가운데, 죄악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었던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생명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은혜로 불러주셨습니다. 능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고 바라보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뒤에 보세요. 하나님의 그 영광에 우리에게 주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신 거예요. 구원의 풍성함이, 기쁨이, 감격이 여러분들에게 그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9절 말씀에 또 알게 하시는 것이 있죠. 자, 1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의 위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믿게 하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고 지금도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라고요. 우리도 에베소 교인들하고 사실 똑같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한국 교회가 많이 발전하고 부흥했다고는 하지만 지금은 사실은 많은 전문가들도 기독교의 쇠퇴기가 아니냐. 그러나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에 소망을 주시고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눈이 하나둘씩 다 열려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의 눈이 밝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의 눈이 열려야, 그렇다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저를 따라 하실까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믿음. 그래서 20절과 21절 말씀에도 보세요. 자, 모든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그의 능력이, 그러니까 그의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에 구원받게 하신다. 이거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여러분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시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그 세상의 어떤 통치, 능력, 권세, 힘과 위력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구원의 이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능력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눈, 영적인 눈, 마음의 눈이 열려져야 이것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줄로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신하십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마음의 눈이 밝혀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눈이 밝혀졌을 때 내가 뭘 잘했다, 내가 뭘 열심히 했다, 이걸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내가 했어도요, 내가 한 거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영안이 아직 어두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방향이 중요할까요? 속도가 중요할까요? 운전을 하는데 눈 감고 100km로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는 대형 사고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천천히 가고 느리게 가더라도 눈을 뜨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운전대를 잡고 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 열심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인생을 위해서도 그렇고, 내 자녀를 위해서도 그렇고, 내 가정을 위해서도 그렇고, 여러분 지금 혹시 여러분들의 지금의 삶이 마치 눈을 감고 100km로 운전하고 가는 위험천만한 그런 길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은 혹시 없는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잠시 멈추어 서서 믿음의 눈을 먼저 밝혀서 하나님이 내 가정에 어떻게 일하실까를 먼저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 마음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교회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어떤 곳이고 교회의 주인이 누구시고 교회를 왜 세우셨는가? 오늘 22절 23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이 말씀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할렐루야.
교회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교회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이 교회 몸된 교회를 위하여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를 통해 성도들의 마음문에 문이 열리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통해 믿음의 시각을 가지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교회를 통해 성장하게 하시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할렐루야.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상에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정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 말씀 안에서 입각하여 서 있는 모든 교회들은 다 소중한 교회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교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많아야만, 뭐 교회 건물이 커야만, 여러분 그래야만 훌륭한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교회가, 여러분 교회가 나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내 믿음의 눈을 밝힐 수 있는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 교회가 뭘 한다, 교회에서 뭘 이렇게 뭐 주장, 이렇게 강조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는 가장 좀 먼저 좀 앞서서 하나님 앞에 은혜 욕심을 내어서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제가 지난주에도 광고 드렸잖아요. 수요 예배 때 12주 특별 과정으로 주제가 있는 수요 예배, 특별 수요 예배 하자고 했는데, 그래서 기도라는 주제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저는 첫 시간부터 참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첫 시간에는 요 모임을 이제 기획한, 준비한 우리 홍은랑 목사님이 사실은 설교를 했고, 저는 이번 주에 설교를 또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목회자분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게 되는데, 오늘 첫날 지난주 하는데 평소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말씀 한마디라도 더 들으면 여러분 귀가 열리고 마음 문이 열리고 눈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눈을, 마음의 눈을 딱 열어주시니까 지난주 수요일 날 딱 보니까 아, 이분들이요 다 12주 개근하실 것 같더라고, 느낌이. 네. 꼭 이런 말을 하면 아멘을 안 하시더라고. 어? 자, 오늘 오신 분들도 수요일 날 과연 어떤가 한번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나오셔서 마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믿음의 관점으로 은혜의 시각으로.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은혜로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관점에서 생각하실 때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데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주님이 발벗고 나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바른 예배가 이루어져야 하고 성례가 이루어져야 하고 전도가 이루어져야 하고 교육과 양육과 교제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어떤 양육이나 기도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또 성도들의 교제와 연합을 위해서 친교를 목적으로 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예를 들어 체육대회도 한다, 어떤 행사를 한다. 그래도요, 교회를 통해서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으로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 앞에 앞자리에 나오셔서 은혜의 자리에 나오시고 하나가 되는 자리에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채워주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의 눈이 어떠한가를 생각해 보자 이 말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바른 예배도 중요하고, 그런데 여러 가지 얘기 말씀드렸는데 성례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례, 성례. 자, 성례가 뭘까요? 성례가. 성례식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는데, 자, 성례가 과연 뭡니까, 여러분? 성례가 뭡니까? 딱 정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 손 들고. 아니, 손 들지 말고 그냥 마음으로 얘기해 보세요. 갑자기 여러분들 얼굴 표정이 어두워지시는, 마음의 눈이 닫히시는 것 같아요. 성례가 뭐냐면 성찬식과 세례식의 합한 말입니다. 예, 아시겠죠? 자, 뭐하고 뭐하고 합한 말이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교회가, 우리 교회가 성례식을 다음 주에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다음 주에 뭐도 하고 뭐도 한다는 거예요? 성찬식도 하고 세례식도 합니다. 또는 성례식을 합니다 해놓고 세례식만 하고 그 다음 주에 성찬식을 또 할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교회는 성례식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 성찬을 통해서 은혜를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그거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구원받은 자라는 것, 감사하고 믿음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않는 것이잖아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잖아요. 그런데 이게 왜 교회에 중요한 줄 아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어려움을 겪는 교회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교회 이렇게 보니까는요, 거기도 교인들이 한 수백 명 모였던 교회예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어요. 물론 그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참 어려움을 겪은 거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보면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그 수백 명, 1,000명 가까이 모이는 교회인데 10년 동안, 최근 10년 동안 성찬식, 세례식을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참 이게 과연 있을 수 있는 일일까? 그러니까 여러분, 기본이 무너지고 본질을 붙잡지 않고, 여러분 그냥 뭐 그 교회 보니까 예를 들어 프로그램이나 행사들은 아주 거창하게 잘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 이 본질을 붙잡아야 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아야 되고 십자가를 붙잡아야 되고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행사나 프로그램의 화려함으로 마음의 눈이 뜨여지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뜨여지고 믿음으로 밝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펜셀러 선교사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의 최초의 공식적인 선교사님으로 오셨을 때가 1885년 4월 5일입니다. 그날이 부활절 아침이었어요. 그날 인천 제물포항에 도착을 해서 그때부터 본격적인 선교가 시작이 됐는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요, 원래 영국 태생인데 13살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신앙성장하고 이제 목사님이 돼서 한국으로 파송까지 되신 거예요. 근데 왔는데 아무것도 조선 땅에 영적으로는 암흑기, 어둠이라 이거죠. 어둠. 그래서 그 유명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그 기도문이 있는데 그 당시에 기도문을 쓴 거예요. 그때 쓰신 내용 중에 제가 몇 구절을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기도를 하셨어요. 주여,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제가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부터가 기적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조선 사람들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는 날이 분명히 올 줄로 믿습니다. 이거 기도문을 다 그때 이미 그 당시에 쓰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 그 말미에 쓰신 게 뭐냐면, 지금은 예배드릴 예배당도 없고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의 의심과 양귀신이라고 천대하고 멸시하고 조롱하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기도의 기도문을 마무리하셨거든요. 정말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부흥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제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만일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 땅에 왔다. 물론 뭐 환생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왔다. 그럼 어떤 마음이셨을까? 교회들이 막 여기저기 크고 웅장한 예배단들이 막 세워진 거 이거 보면서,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 거 보면서 물론 감사하고 기뻐하기도 했겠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교회는 외적으로 부흥했지만 지금 기독교가 쇠퇴기다, 한국교회가 지금 어두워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암울한, 어떻게 보면 영적인 이 암울한 이 시대에 혹시 또 이렇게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120, 130, 140년이 지난 지금에도 똑같이 대한민국을 보면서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똑같은 기도문을 기도로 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여러분 날이 저물러 갈 때, 아무것도 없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을 때 날이 저물어 갔다는 게 뭐예요? 음식이 없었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 사람들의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마음이 답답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주님이 일하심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것 때문에 답답해하고 암울해하고 어두워 있고 힘겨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눈이 밝혀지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열려지면 해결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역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믿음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다시 경험하고 마음의 눈이 밝혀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